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랫동안 어, 선행 피비알 관점에서 육 점 오 배까지 올라간다고 말씀드리면서 구만 원, 십만 원까지의 어, 상승 가능성을 어, 저는 계속 교육을 해드렸는데요. 어, 참고로 저는 멤버십에서 이만 천 원, 이만 오천 원 라인에서 매수를 강조했었고, 뭐 특별한 이유가 있다기보다 사실은 이제, 어, 저는 주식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그 산업의 성장과, 어, 기, 그 기업이 내놓는 제품이 글로벌에서 잘 팔리는지, 그리고 그 기업이, 어, 그 주가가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어, 상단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그러니까 사실은 주식이 올라갈 때는 쭉 올라가는 궤적도 있지만 사실은 변동성을 겪으면서 올라가는 주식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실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서 가장 좋았던 주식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K, K가 앞에 K가 나온 거예요. K, 어, K 뭐 라멘, 그죠? 삼양식품, K 뷰티, 파마리서치, 그죠? 어, 그죠? 그 에이피알, 그죠? 뭐 이런 종목들. 어, 이런 종목들이 글로벌에서 대히트를 치면서 올라왔고, K 조선에서 뭡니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그 참고로 저는 이제 산업재에 대해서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어 이제 본격적으로 효성중공업, 한화엔진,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서, 특히 A, 저는 이제 조선주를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쵸? 마, 마스가, 그쵸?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계속, 어, 원자력도, 원자력도 반드시 이제 유틸리티도, 어, 가져가야 되지만, 제가, 어, 원자력하고 조선이 지금 주도주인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도 제가 뭐 단기로는 사실 뭐 오만 팔천 원부터, 어, 뭐 오만 사천 원 라인에 한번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인 것이지, 어, 지금 이제 오만 팔천 원이라고 얘기했지만 뭐 오만 팔천오백 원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여기서도 이 여기서 이제 한번 일 차 지지 이십 퍼센트 라인 일 차 지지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제 한번 이제 삼십 퍼센트 라인 한번 쳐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오만 이천 원, 오만 삼천 원 라인에서 어, 사십 쇼라고 이걸 칠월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최근 한국 증시에서 좋았던 종목들은 다 K가 붙다. 그러니까 K 원전 제때 예산을 맞춰 지어준다. 국제에너지기구 사무총장도 엄지척. 그래서 최근에 어 이제 지베로노바라든지 오클로랑 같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한다면 큰 수익이 날 것이다. 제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대로 어 분위기가 상당히 미국에서도 원자력 관련주들이 강세고, 어 사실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장이 여기서 뭐 폭락이 나올 수도 있고 폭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어 폭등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 편합니다. 그러니까 근거 없는 폭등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얘기를 할 때 근거라는 게 있어야겠죠. 그 근거라는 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과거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칠 년, 이천십 년대까지는 태양광, 풍력, 특히 이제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성, 어, 예산 증액이 늘어나면서 그쪽 산업에 대해서 어, 발전이 상당히 어, 훌륭했습니다. 어, 주가의 변동성은 컸지만 어쨌든 오씨아이 홀딩스 기준으로 선행 피비알 사 점 오 배까지 올라갔었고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면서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어, 집중해서 미국과 유럽에서 신재생에너지로 포함했습니다. 원자력을 왜 갑자기 포함할까요? 그거는 미국의 연방정부 국가 부채가 이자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 여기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트럼프 대통령 한국과 미국이 서로 필요한 존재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트, 그 트럼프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막 굉장히 강력하게 관세도 하고 막 강력하자. 다른 생각해 보세요. 유럽이라든지 뭐 인도라든지 되게 강력하게 대응합니다. 중국도 그렇고, 그렇죠? 특히 중국하고는 패권 다툼을 하고 있죠. 근데 왜 한국한테는 한미 정상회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호적이고 평화로워요. 왜 그럴까요? 미국은 우리나라 없으면 조선 원자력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그게 핵심이에요. 근데 미국은 지금 조선, 원전, 엘엔지, 특히 원전, 엘엔지 이런 이제 화력 발전이라든지 이런 이제 발전 어, 부분, 에너지 부분에서 사실 이제 터빈 관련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이런 회사와, 그쵸? 함께 해야 됩니다. 미국발 엘엔지 직접 수혜가 있는 한택 같은 경우도 제가 멤버십에서는 사만 원 부근, 태광 같은 경우는 피팅 밸브 관련해서 여기서 이게 이제 제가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이제 사실 기업 주가라는 거는 이제 유의미한 상승이 나오면은 사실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사이에서는 항상 반등을 하기 마련입니다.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요. 시장이 폭락이 나오지 않는 한. 그쵸? 이런 분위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다음 주에는 살만한 종목이 또 따로 있는데 그건 잠시 후에 말씀드릴 거고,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은 어, 보시면 이제 우리 시장에 왜 올라간다고 했냐면 지금 거래대금과 고객 예탁금 추이를 보면은 지금 어, 여러분들 잘 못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미국 주식보다 우리나라 주식이 훨씬 지금 수익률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사실 이제 뭐 미국 주식 올라가는 것 같지만 우리나라 주식 지금 어, 삼 점 오 배, 뭐 두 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 수두룩하고, 제가 멤버십에서 에이피아이 육만 천 원에 매수하라고 했던 게 몇 달 여기서 보시면 이월 이십팔일부터 사월까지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 이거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갔단 말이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종목도 제가 떨어질 거 떨어 재무제표나 뭐 여러 가지 상황만 봤을 때는 당연히 한국 주식 안 좋아하는 분들이 봤을 때는 떨어질 것 같죠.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생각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현재는 탈세계화고 탈세계화고 탈세계화의 핵심은 결국에는 미국, 미국이 어 지금 금리 인하 그리고 플러스 그거는 이제 결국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디플레이션이 아닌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거고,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어 이제 비투비, 비투지 산업에 주목하셔야 되는데, 그 미국이 최근에 인텔 지분을 인수한 거 아실 겁니다. 어 그리고 록히드 마틴의 지분 인수한 거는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런 산업재 그리고 조선업에 관련해서도 지분 투자를 하겠다라고 지금 베센트 재무장관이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그 얘기가 뭘까요? 결국에는 그 커다란 흐름은 지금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자산 가격은 더 올라간다, 오른다는 거예요. 냉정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사실 이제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서울 부동산 가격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뭐 피알, 그 피아이알, 그러니까 price income ratio, 그리고 플러스 뭐, 어, 뭐 수요와 공급 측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냉정히 말씀드리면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는 지금 어, 서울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수 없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산 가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여러분들 그 부자의 마인드란 무엇이냐? 자산을 앞으로 좋아질 이 가치가 커질 자산에 파킹을 해 놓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돈이 있어요. 여러분들 백억 부자예요. 근데 만약 백억에서 내가 삼십억은 부동산에 넣어놓을 거야 하면은, 여러분들 서울에 아파트 한 채 사놓겠습니까? 하나 사놓겠습니까? 지방에 아파트 열 개 사놓겠습니까? 누구라도 서울 아파트 한 개 사놓겠다고 얘기할 겁니다. 왜냐면, 왜냐면 여기 집중되어 있으니까요. 뭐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집, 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 정부도 그렇고 어, 지금 전체 흐름도 쏠리는 쏠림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어, 당장 실적이 좋아지고 향후에 자산 가치가 커질 곳으로 돈이 더 쏠리게 마련이고, 돈이 쏠리기 때문에 최근에 보시면 저희 멤버십에서 제가 계속했던 얘기가 선박 엔진은 쇼티지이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지 마라. 그러니까 기업의 제품이 잘 팔리는 것도 중요한데 그 기업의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 더 올라가는 법이지, 뭐 밑에서 저평가라고 해서 올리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최근에 이차전지도 보시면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뭐 포스코, 포스코홀딩스 올리다가 하나도 못 올리죠, 갑자기. 그쵸? 그쵸? 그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주주 여러분들 뭐 올릴 것 같았는데 갑자기 막 또 하락 나옵니다. 반면에 제가 멤버십에서 계속 사라고, 계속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지 말라고 했던 조선주는 신고가 가기 시도 시작합니다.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못 오를 것 같았는데 계속 오른다는 거죠. 왜 이럴까요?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래서 주도주 관점에서 보면은 이게 주도주를 이탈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시장 상황은 제가 이제 여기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유동성 장세입니다. 유동성 장세의 특징은 과거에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 그 대호황기, 그러니까 이천칠 금융위기 전까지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 정확히는 한 시월 정도까지 우리나라 증시는 조선철강 건설 중심으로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섹터 보면 안 돼요. 주도주만 봐야 돼요. 그리고 이천 뭐예요? 십일 년까지 이천구 년부터 십일 년 차화정 장세입니다. 자동차, 화학, 정유, 그렇죠? 특히 화학은 태양광까지 엮여서 당시에 이제 에스케이씨, 그리고 한화솔루션, 한화케미칼입니다. 그리고 오씨아이 이런 종목들이 올랐어요. 그리고 현대차, 기아가 올랐습니다. 이제 지금 뭐 그 상폐됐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쌍용차 같은 주식 안 오릅니다. <laughs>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돼요. 제가 왜 웃냐면은 돈은요, 돈은 결국 리턴 될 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멤버십의 회원분들이 왜 연장 결제를 수두룩하게 하고 계속 재결제 해주시고, 그쵸? 그쵸? 뭐 보시면 아시죠? 조선주 팔지 마라, 팔지 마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전문가가 또 있을지 너무 멋있으세요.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회원분들이 지금 너무 행복하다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그쵸? 보시면은 뭐 팔월 이십일일 조선주 탑승했습니다. 너무 행복하죠. 팔월 이십일일 조선주 탑승하셨으면 뭐 이때 탑승하신 건데, 여기서 보시면 이십일일, 그쵸? 어, 삼십오만 원 라인 뭐 이때 탑승하신 건데, 탑승하자마자 그냥 치솟는 거예요. 떨어지면 더 살 수요밖에 없습니다. 더 살, 더 매수할 수요밖에 없어요. 조선주는. 이게 여기서 뭐 이제 고점이니까 끝났어, 뭐 노란봉투법 됐으니까 진짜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뭐 죄송한데 슈퍼사이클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슈퍼사이클이 무엇이냐. 제가 이제 최근에 예를 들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얘기해 드릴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여기서 기업 분, 아, 합병하고 여기서 이 삼십만 원 위치에서 백만 원 갔는데 총 정확히 세 배 갔는데, 자, 삼십만 원 위치가 어디냐면요. 그쵸? 여기서 보시면은 거의 여섯 배, 십만 원 위치로 받으러 일 년 만에, 그쵸? 거의 네 배, 세 배 이렇게 오른 주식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시면은 이런 주식이 지금 보시면은 뭐 이게 네 배 간 것 같고 뭐 이렇지만 실제로는 뭐 이십사 년, 이십오 년부터 달리기 시작했다 생각하면은 뭐 이 점 오 배 수준 정도 올랐고, 두산에너빌리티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겨우 두 석 달 만에 이만 원에서 칠만 사천 원, 삼 점 오 배.
그러니까 겨우라는 삼 점 오 배가 엄청난 것 같지만 이게 또 쉬고 또 올라가서 사실은 이제 텐배거의 흐름으로 만든다. 이게 뭐 이십만 원 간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장기 이천삼십오 년까지의 이제 그거를 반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십만 원 내외로 올라갈 확률이 저는 있다고 봐요, 분명히. 물론 이제 버블이 나오면서 뭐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는 그 말도 안 되는 현상은 안 나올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실적 대비해서 어 현실적으로는 이제 조선주가 계속 매력이 있다 말씀드린 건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코스피 전체 순이익 하향 조정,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사실 이렇게 조정돼도 실제로는 어 전체 순이익 기준으로는 이십육 년에 좋아질 가능성이 있고, 어 이제 국내 재정 지출 증가로 기반으로 유동성 장세가 나오고 있고, 코스피가 그죠? 어, 유동성 장세면 당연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달러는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트럼프 일 기 때도 그렇고 이 기 때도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일 차 상승 때와 지금 일 차 하락, 그리고 이 차 상승 이런 분위기로 간다면은 항상 일 차 상승 때 이후에 일 차 하락 때는 어, 주도주가 굉장히 큰 약세였는데 이미 최근에 조선주는 그죠? 약세 구간이 끝났어요. 굉장히 빨리 끝났죠. 근데 이제 어, 칠월, 팔월에 걸쳐서 두 달 연속 약세인 종목들이 뭐였냐면은 금융, 원전, 그리고 방산 이런 쪽이었어요. 방산, 방산. 근데 생각해 보시면은 한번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clears throat> 시장의 흐름이 어, 콘트라, 콘트라티에프 파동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탈세계화, 탈세계화 관점에서 지금 오십 년, 콘트라티에프 파동은 이제 오십 년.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 어, 지금 금리 인하되고 탈세계화 관점에서 보면은 미국이 왜, 그러니까 우리가 금본위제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금본위제가 금이 은보다 더 이뻐서 금본위제 된 거예요? 아니죠. 중국이 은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금본위제 됐겠죠. 지금도 뭐예요? 미국이 비트코인 많이 갖고 있으니까 비트코인 대, 대체 자산으로 인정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하나로, 자, 지금 얘기해 드릴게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비트코인 여러분들이 한 개로 만약에 모자 하나를 드리겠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한 개 팔 겁니까? 저한테? 안 팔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주 오래전에 비트코인 개념이 없, 막 진짜 사람들이 모를 때 비트코인 하나 주면은 모자로 얘기하는 건 그렇고, 제가 이제 한번 그 쉽게 하면 자동차로 얘기할게요. 자동차 여러분들이 뭐 육천만 원짜리 자동차로 얘기할게요. 육천만 원 이제 평균가 정도로 얘기할게요. 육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하나랑 판다 하면은 팔겠습니까? 지금도 아마 갸우뚱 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자동차보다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더 가치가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그 누구라도 비트코인 한 개랑 자동차를 교환하지 않을 겁니다. 그쵸? 근데 비트코인이 폭락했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이제 육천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비트코인 사겠습니까? 자동차 사겠습니까? 아, 이건 얘기가 달라지죠. 비트코인 살 사람이 많아지겠죠. 왜냐? 왜냐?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환상이 생기니까. 왜 올라간다는 환상이 생겨요? 그 사람들은 이제 근거는 없겠지만 제가 근거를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어, 이제 얘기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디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금리를 인하를 안 하게 되면은 디플레이션 나옵니다. 모두가 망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모든 자산의 가치가 떨어지면은 망하는 겁니다. 그렇죠? 모든 자산의 가치가 떨어지고 그러면은 어 뭐 예, 그 이제 부동산 관련 이제 영상에 그런 댓글 다시는 분 많아요. 서울 부동산 가격 버블이야. 서울 <laughs> 제가 왜 웃냐면은 너무 웃긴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통 아파트가 없으신 분들은 아파트 가격이 버블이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시는데, 그게 왜 웃기냐면은, 왜 웃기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만약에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금 이십억 하던 게 십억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십억 되는 사람이 지금 엄청나게 폭삭 떨어지죠. 그러면은 지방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일억짜리 아파트는 육천만 원 됩니다. 제가 이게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저를 비호감으로 생각하고, 일억짜리 아파트 삼천만 원으로 떨어져요. 미안한 얘기인데 아예 무가치한 상황으로 떨어져요. 아무도 안 삽니다. 냉정히 말씀드리면. 냉정히 말씀드릴게요. 왜냐? 이거는 매수하는데 이건 안 사. 자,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 같은 가격이면 어디 사시겠습니까? 백화점, 대형 백화점이 몇, 어, 네 개나 있고, 네 개나 있는 이런 강남권의 아파트 사시겠습니까? 여기 이제 초등학교 학교도 있고, 여기 사는 사람들도 다 뭐 명문대 출신에, 뭐, 뭐, 재밌어. 만나서 얘기 나누면 너무 재밌어. 근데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제 팩트를 말씀드린 거예요. 아, 백, 백, 백화점은커녕 뭐 코스트코도 없고 아무것도 마트, 마트 빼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그런 아파트에 여기 이제 아파트 가격이 십분의 일이라는 가격, 가격이라고 해서 여기 살면서, 여기 살면서 이 돈을 절약해서 살겠습니까? 절약해서 살겠어요? 살게, 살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병원이 너무 머네. 이거는 아주 오래전, 한 십오 년 전 정도에 일본에서 고령화에 대한 여섯 가지 오해란 얘기로 경제 잡지에 나온 기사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고령화가 되면 더 도시로 몰린다는 거예요. 왜? 이유는 뭐냐면 병원이 가까워서. 병원이, 병원 왔다 갔다 하기 힘듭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칠십 세 넘어가면은 주기적으로 병원을 다녀야 될 수 있는데, 아, 지방도 병원이 있어. 죄송한데요. 그 병원하고 서울대, 서울에 있는 병원하고는 조금 죄송한데 이제 약간 그 치료법, 그 치료 의, 의학, 의학 기술이 다릅니다. 의학도 결국에 이제 과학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방에서는 아, 이 여기서는 아주 뭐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여기서는 못 고치는 손도 못 대겠으니까 서울의 병원 가세요. 계속 서울의 병원 가라고 하잖아요. 그게 그런 겁니다. 냉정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으로 가면은 자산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진영의 논리랑 무관하게 결국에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저축하는 사람은 자산 가치가 떨어집니다. 자산 가치가 떨어져요. 금리 인하 시기에는 어, 여러분들 은행에 넣어놔봤자 돈이 안 돼요. 그러면은 어, 열심히 투자했던 사람이 돈을 버는 겁니다. 그쵸? 열심히 투자해서 자산을 갖고 있어요. 좋은 자산 갖고 있어야 돼요. 제가 선박엔진 사란 얘기를 몇 년 전부터 합니다. 그쵸? 그쵸? 이천이십사 년부터 했고 최근에도 계속 현대마린엔진 아직도 안 늦었다. 그쵸? 제가 비에이치아이도 며칠 전에 얘기했죠. 이 종목이 떨, 이 종목이 뭐 여기서 떨어진다고 상상하면 안 된다. 그쵸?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지만 비에이치, 이 비에이치아이 올리는 거 보면 결국 미코라는 종목도 눌림목 생기고 또 올라갈 확률이 높은, 어, 이런 이제 산업재 관련, 어, 이제 터빈 관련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산업재 주식들이 오르는 거는 지금 패권 다툼 그리고 탈세계화, 그리고 그 탈세계화의 핵심은 여러분들이, 어, 비트코인, 전기차, 에이아이라는 이 혁, 혁신 속에서 이, 이, 제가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과거에, 과거에 이제, 이제 제가 이제 하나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특징은 뭐 부지런하니까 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부지런해서 부자라는 것보다 어, 냉정히 말씀드리면은 부자는 어, 이제 부자의 길을 가기 때문에 부자인 거고, 가난은 가난한 길을 가기 때문에 가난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시골 부동산을 삼십 채 갖고 있으면은 뭐예요? 가격이 덜, 덜 오르니까 뭐 가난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산 가치가 조금, 어, 조금 떨어지는 거고, 그죠? 어, 서, 서울의 뭐 부동산뿐만 아니고 여, 이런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주식이라든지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최근에 제가 멤버십에서 계속 사라고 했던 조선주들, 이런 주식들을 갖고 있는 사람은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지금 에이아이하고 비트코인하고 전기차 이 시대 속에서, 이 시대 속에서 이 흐름이 결국에는 전력에너지, 그렇죠? 전력 에너지는 결국 원자력이 필요하고, 원자력은 결국 원자력, 화력, 엘엔지 이 모든 게 두산에너빌리티가 발행한 그 어, 팔고 지금 이제 어, 영업하고 있는 H급 가스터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비에이치아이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미코라는 기업도 미코파워 뭐 이런 회사들이 계속 실적이 좋고 나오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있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계속 멤버십에서 선박 엔진 사라고 했던 게 조선도 지금 슈퍼사이클 왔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되면은 정부 입장에서도 자산을 크게 늘려야 됩니다. 지금 정부가 어, 어느 정부든 미국이든 어, 뭐 캐나다든 한국이든 어느 정부든 공적 자금으로 은행에 넣어놓지 않습니다. 투자를 해가지고 그 돈을 불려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도 문제가 뭐냐면은 국민연금이 지금 고갈되고 있다. 국민연금 투자 자, 잘 못하면은 지금 근데 투자 수익률이 뭐 그냥 전향이라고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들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음, 지금 어떤 행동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행동 속에서 만약에 좋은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뭐 혼자서 주식하다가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혼자서 주식으로는 돈을 벌 수 없어요. 여러분들 축적의 시간이란 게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조선업이 성공한 이유는 결국에는 아주 오랜 시간, 원자력도 그래요. 박정희 정권 때부터 있었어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엔터 왜 발전해 있습니까? 엔터 산업이 왜 일 인당 인구 대비 노, 노래 연습장이 굉장히 가장 많은 게 우리나라일 겁니다. 그렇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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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원자력도 잘 될 수밖에 없고, 조선, 조선은 해상왕 장보고부터 얘기해야 된다고 제가 몇 번을 얘기합니까? 제가 조선, 여러분들이 조선 안 사면 땅 치고 후회할 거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거의 뭐 한, 조금 거짓말 보탤까요? 조금 거짓말 보태서 한 오백 번 얘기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 년 동안 얘기했으니까. 근데 지금 이게 마지막이라고? 아, 이게 마지막이 아니에요. 죄송한데. 여러분들이 지금 헛다리 짚으면은 돈 못 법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거, 이거 아주 그냥 노멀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 지금 시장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동성 장세의 초입에 있습니다. 현금이 다 없어. 현금이 여러분들 한번 저도 솔직히 이제 냉정히 말씀드리면 제가 뭐 조금 짠돌이라 결혼식에 제가 안 가면은 결혼 축의금으로 오만 원 내거든요. 근데 이것도 불과 몇 개월 만에 이 오만 원이 되게 성의 없는 돈이 됐어요. 어, 오만 원 굉장히 큰 돈인데, 큰 돈인데 성의 없는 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책을 제가 교보문고에서 두 권 사왔는데 그냥 오만 원이에요. 두 권이 오만 원입니다. 물론 이제 오만 원보다 가치가 훨씬 훌륭하기 때문에 전 산 건데 오만 원이에요. 이게 뭘 뜻할까요?
예전에 만 원이 오만 원 느낌인 거예요. 예전에 뭐 이만 원이 뭐 오만 원 느낌인 거예요. 이삼만 원이. 그러니까 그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특히 이제 강남 신세계백화점 이런 데 가면은 뭐 디저트 같은 경우 이제 뭐 스위트 스위트파크라든지 하우스 오브 신세계 가지고 강남 신세계 이제 강남 신세계 맛있는 디저트 이제 다 모아놓은 데가 있거든요. 그런데 가시면은 너무 비싸. 그래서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근데 그게 뭐예요? 어, 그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자산을 어, 은행에만 넣어놓고 평범하게 살고 뭐 예전처럼 뭐 공무원 뭐 아무런 발전에 대한 생각 안 하고 그렇게 사시는 분들은, 자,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에이아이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네이버 다, 다음을 이용해서 커뮤니티를 활용해서 부자가 됐던 사람들, 그런 것처럼 이제 선점하는 에이아이를 선점하는 사람이 백억, 천억대로 가는데 여전히 여전히 나는 일 년에 뭐 몇천을 벌어 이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여전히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뭐 높, 그렇게 높은 목표까지 세울 필요 없고, 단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단돈 천, 이천이라도 주식 투자로 일단 돈을 벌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성공이라는 거는 먼저 돈 맛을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디 투자했는데 돈을 못 벌어. 그러면 그거 예를 들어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사람이 이만 천 원, 이만 오천 원 사자마자 수익이야. 그러면 계속 희망이 생기기 때문에 계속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든 찾는데, 어떤 사람이 이십일 년 뭐 이때 사가지고 뭐 한 삼 년간 물려 있어. 그러면은 그 사람은 포기합니다. 빠르게. 그리고 나 그냥 물려있는 채로 기다릴 거야. 그리고 찔끔 올렸을 때 팔어. 그럼 폴 팔면은 거기서 또 몇 배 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돈을 잃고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강남선비와 함께 하셔야 돼요. 강남선비 회원분들은 웬만하면은 웬만하면 이, 삼 주 안에 돈을 벌 수 있게끔. 그러니까 제가 최근도 계속 교육했던 게 태광하고 한택인데, 한택도 이때 사러 가는데 바로 올라. 태광도 이때부터 교육을 했지만 여기부터 사러 가는데 이 주 안에 바로 올라. 자, 오리엔탈 정공도 제가 칠천 원 이하에서 사라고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돼요? 이, 삼 주 안에 올라. 이런 느낌. 이, 삼 주 안에 올라야 돼요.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기 바라고, 어, 월요일에도 사면 바로 수익이 커, 커질 만한 종목이 있는데 그거는 멤버십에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멤버십 분위기 너무 좋았는데요. 최근에 몇 주간 에이치디 현대미포를 메인으로 알려드렸고 이렇게 큰 수익이 났습니다. 이백사십만 원. 에이치디 현대미포는 제가 멤버십에서 계속 매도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매도하신 분들도 상당하네요. 백이십만 원, 육십칠만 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십육 퍼센트 심태, 그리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감사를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그거는 당연히 에이치디 현대미포를 어, 최근에 어, 팔월 사실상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는 이십 일 어, 또 추가 매수 진행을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저점 매수 이후에 이렇게 큰 수익이 났습니다. 백삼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 그쵸? 어, 이분은 이제 보시면 천칠백만 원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그룹 멤버십 어, 수익 파티였습니다. 비에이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백만 원 버셨고요. 보시면 태광, 한택, 에이치디 현대미포까지 이백십만 원, 케이씨씨, 에이치디 현대미포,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수익률이 상당히 좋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제가 멤버십에서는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종목인데요. 선배님 나날이 실력이 어, 늘어나시나요? 요즘 유행하는 걸로 미치신 거 아니에요? 조선주 팔지 말아라, 팔지 말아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보가 또 있을지 너무 멋있으세요. 이제 현대미포랑 중공업이랑 등등 조선주 급등하는 걸 보면 숨이 멎는 줄. 오늘도 여러 종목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케이씨씨도 수익권으로 들어왔어요. 케이엠증권 한국금융지주 수익권입니다. 이십구만 칠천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세진중공업까지 구백팔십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특별히 천만 원이나 수익 나셨는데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오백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오늘도 어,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멤버십은 정말 큰 수익 축제였습니다. 아, 조선주가 강세를 보였고 어, 특히 육천삼백만 원 버신 분들 계시고요. 오백이십오만 원, 오백이십만 원 일주일간 버셨어요. 세진중공업 백육십구만 원, 에이치디현대미포 오리엔탈정공, 한국금융지주 백이십만 원, 보시면 이제 오십칠만 원, 또 이제 한 달간 백구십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이제 뭐 소액으로 하시는 분도 이제 하루 평균 뭐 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갖고 하시는 분도 백구십만 원 수익이니까 굉장히 큰 수익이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죠. 어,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함께 하시길 권합니다.